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조금 빨리 켰는데요. 뭐죠 이거는? 이게 무슨 얘기죠? <laughs> 저 오늘 조금 빨리 켰습니다. 네, 출첵요정 교장쌤 오셨다. <laughs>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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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어이구, 왜 이렇게, 됐다. 제가 조금 이거 일찍 이거 방을 열어놓고 30분에 시작하려고 그랬는데 조금 한 2, 3분 정도 빨리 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출첵 한번 해볼까요? 정환웅님, 백야, 김진곤, 이준님 안녕하세요. 바드, 박우진님, 장예준, 조은진님, 그리고 강태윤, 크크크, 박성빈, SYP, 강민승, 군써니님, 서호진님, 아일페사스님, 서진우, 박민수, 한현철, 허성용, 임유순, 대구 가수, 안기호, 임단희, 킴성엽, 이준. 저 이준님, 동명이인 이준이 있으시다. 저 이준님 그 사진 바뀐 건 줄 알았는데 동명이인인 거예요? 백승화님, 네, 모두 모두 안녕하세요. 푸리님, 무등산 호랑이, 모두 모두 안녕하신가요? 김기종, 강승우님까지, 네. 오늘 방송 의상이세요? 아니요, 제 거 옷입니다. 오늘 이거 제 옷이에요. <laughs> 아, 저도 불러줘요가 또 있네요. 박부기님, 너 퇴근한 거 아니었어?
아, 저 택배 보내고 있어요.
<laughs> 자, 반가 반가. <laughs> 모두 모두 안녕하신가요? 한 주가 또 시작이 됐습니다. 저도 불러주세요. 오영민님. 지금 퇴근이면 하명님? 아니요. 저희 채림이가 <laughs> 아까 퇴근한다고 안녕히 계세요 갔는데 다시 나타나서 무슨 일이니? 라고 물어본 거예요. 그렇습니다. 난생 처음 발톱이 빠져서 우울하네요. 너무 아프지 않아요? 저 지난번에 손톱 한번 깨진 것도 너무 아파가지고 급히 보수공사를 했습니다. 제가 12시 반에 알람을 맞춰놨는데 방금 알람이 울렸어요. 서경 언니 단발병은 안 오셨나요? 저는 단발이 안 어울려요. 전 머리가 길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더운 여름에 하루에 두 번씩 머리를 감지만 긴 머리를 고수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몇 번을 머리 말리는데 쓰는지 모르겠어요. 오늘 날씨 좋아요? 오늘 날씨가 왜 이렇게 뿌옇지? 미세먼지가 있나? 봐야겠네요. 미세먼지는 없는데, 아, 전북에 좀 있구나. 정권이 보통 좋음인데. 평택은 흐리는데 덥습니다. 오늘 구름이 좀 껴서 볕은 뜨겁지는 않은데 좀 덥긴 더워요. 그래도 주말에는 굉장히 덥더라고요. 저 깜짝 놀랐어요. 너무 놀랐어요. 너무 더워가지고. 오늘 일기예보 안 해요? 일기예보 합니다. 저는 녹화가 1시 좀 넘어서 있어가지고 저는 원래 12시 반에 이걸 하는 거니까. 저는 벌써 덥네요. 저도 덥더라고요. 더워요. 날이 덥습니다, 진짜.
지금 서울의 기온이 28.6도입니다. 거의 30도 안팎까지 올랐네요. 6, 7, 8, 9는 덥겠죠? 체력 관리 잘하세요. 네, 덥죠. 더위는 견딜 수 있는데 습기 때문에 더 더운 것 같습니다. 습도가 높은가요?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상대 습도 55%면은 그냥 적당한 정도입니다. 초복이 언제죠, 진짜? 원래 초복 때가 제일 더운데 초복이 언제야? 아, 7월 11일이네. 초복, 중복 이때가 제일 덥죠. 말복 지나면 그래도 조금 시원해지고. 말복은 언제야? 아, 8월 10날이구나. 하지는 다음 주더라고요, 보니까. 서경 언니 시원한 초계국수 드세요. 저 그 초계국수라는 걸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 근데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임아현님 안녕하세요. 내일 대학교 기말고사 시험 끝나요. 아, 지금 대학생들 시험 기간이에요? 아이고, 힘들겠다. 저 시험 기간이 언제였는지 기억도 안 나네요, 이제. 오늘은 냉면을 먹어볼까나? 냉면도 너무 맛있겠네. 갑자기 냉면 먹고 싶네. 장마는 언제 오나요? 장마가 이제 다가오고 있습니다. 장마가 제주도가 원래 6월 19일, 20일 이쯤 시작하고요. 중부지방 6월 24, 25 이렇게 돼야지 시작을 하는데 이제 이번 주말이 원래 평년대로라면은 제주 장마가 시작돼야 되는 시즌이고 금요일에 전국적으로 비가 있는데 그 다음에는 또 비 소식이 아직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열무김치에 메밀소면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 이 열무김치가 또 여름에 또 먹어야죠. 너무 맛있죠. 오늘 같은 날은 물냉면 추천드립니다. 갑자기 이제 물냉면이 먹고 싶네요. 근데 제가 요즘에 몸이 너무 안 좋아서 차가운 걸 못 먹어요. 냉면을 너무 좋아하는데 그래서 조금 속상합니다.
백신 맞으면 몸살 때문에 살 빠진다고 했는데 2kg 쪘습니다. 그래서 샐러드 먹기 시작했습니다. 백신 맞으면 하루 이틀 좀 아프다고 하더라고요. 백신 맞으신 분들 괜찮으신가요? 교장님 안녕하세요. 너무 예뻐요. <laughs> 감사해요. 올해 장마는 짧고 굵게 지나갔으면 합니다. 짧은 건 모르겠고 굵은 거는 굵으면 또 힘든데 집중호우 쏟아지고 하면은. 저 맞았는데 하루 종일 시름시름. 아유 힘들구나. 백신 접종 후 이상증후로 식욕 폭발이 있다고 합니다. 진짜요? 주사 맞은 어깨 너무 아프다. 그래요. 그게 되게 아프대요. 교장님 언제가 제일 덥나요? 진짜 초복, 중복쯤이 제일 덥죠. <laughs> 잘 가. 타이레놀 6개 장착하니까 괜찮았어요. 그래서 타이레놀 품귀 현상이래요. 이거 백신 맞은 분들이 타이레놀을 다 찾으셔가지고. 저도 백신을 맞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러고 있는데. 서경님 요새는 식욕이 돌아오셨나요? 아니요. 식욕이 그냥 그런데 하도 안 먹으니까 탈이 나가지고 위 이런 데가 탈이 나가지고 또 요즘 또 힘들어요. 계속 약 먹고 있어요. 근데 약을 먹으려면 식사를 꼭 해야 된다 그래서 식사를 하고 약을 먹는데 힘들어요 요즘에. 그리고 한동안 몸이 안 좋아서 운동도 쉬고 했더니 체력이 더 떨어져가지고 이젠 다시 진짜 운동도 좀 하고 해야겠다 싶었어요. 금요일에 아스트라 맞았는데 맞은 곳은 아직도 뻐근하네요. 아, 그렇구나.
근데 백신 맞으면은 또 여행 갈 수 있다고 해가지고 저도 빨리 여행, 그럼 백신 맞아야 되나 이러고 있는데 저 어차피 회사 때문에 여행을 못 가요. <laughs> 그러니까 이거 그냥 기다려라. 그냥 내 순서 기다려서 맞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싶기도 하고. 저기요, 저희 누구냐. <laughs> 코로나 백신님. 위염과 장염이 있어서 병원에서 진료보고 약국 가서 약까지 다 받아오고 나서 약을 꾸준히 먹고 있어요. 약을 얼마나 먹어야 되나요? 얼마나 드시고 계세요? 저도 약을 한 일주일째 먹고 있는데도 계속 아파가지고. 근데 제가 식사를 못한다고 했더니 또 회사로 천도복숭아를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목이 아프다고 했더니 도라지차도 같이 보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전 이제 어디가 아프다라고 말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그런 거 너무너무 감사한데 이제 진짜 그만 보내주세요. <laughs> 양진호님, 안녕하세요. 서경님 팬입니다. 실시간 방송은 처음 참여하네요. 환영합니다. 위염, 장염 약을 얼마나 먹어야 되는 거죠? 저도 지금 진료 보고 먹고는 있어요. 보름 먹어야 나아요? 미치겠다. 그럼 앞으로 한 일주일은 더 먹어야 된다는 소린데. 아니네, 나 약 먹은 지 일주일이 넘었는데. 왜 그러지? 위염 2달 약을 먹어요? 큰일 났다. 김기종님 차단 아닙니다. <laughs> 추국이님, 서경 누나 우기 안녕해주세요. <laughs> 요호진님, 아니 근데 저희 항상 모니터 해주시는 분이 계시는데 호진님이에요. 근데 유호진님도 있고 서호진님도 있는데 두 분은 다른 분인 건가요? 같은 사람인 건가요? 동명인 건가요? 아니면은 따로따로인지 궁금하네요.
서경님도 BTS 세트 드셔보셨나요? 아니요? 저 근데 뒤늦게 BTS에 빠져가지고 저 뒤늦게 BTS 빠져서 너무 멋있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원래 연예인들 <laughs> 비밀인데 저 원래 2PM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요즘 2PM 조금 보면서 스트레스 받을 때 2PM 보면서 좀 힐링하고 있습니다. 모니터를 보내는 분은 요호진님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요호진님으로 알고 있겠습니다. 새로운 막내 캐스터 보니까 어때요? 너무 예뻐요. 후배들이 너무 예쁘고 진짜 파릇파릇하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아, 나도 저럴 때가 있었지 막 이런 생각도 들고 너무 예뻐요. BTS를 좋아하신다고 2PM을 싫어하는 거 아니에요? 저 둘 다 너무 좋아요. BTS, 2PM. 2PM 예전부터 제가 좋아했고요. BTS는 너무 멋있더라고요. 아, 유호진님, 서호진님 동명이인이에요? 아, 그렇구나. 알겠습니다. 감사해요. 답변 주셔서. 2PM도 역주행. 저 2PM이 진짜 너무 멋있어요. <laughs> 참 뒤늦게 주책입니다. 추기님, 서경 누나 2012년 날씨 영상 밴드에 올리고 있어요. 아니, 그런 거 하지 말아주세요. 제발. 2012년도 방송 영상 <laughs> 올리지 말아주세요. 저 너무 창피해요. 새싹 기캐분들 이제는 잘하던데요. 아우, 친구들이 흡수가 되게 빠른 것 같아요. 잘해요, 이제. 2012년도 거는 안 올려주셔도 됩니다. 아니요, 그거는 안 올려줘도 되는 게 아니고 부탁드릴게요. 올려주지 마세요. <laughs> 올려주지 마세요, 그거는. 히어로즈만 안녕하시고 내일은 맑아요, 비와요? 내일은 흐리고요. 남부지방이랑 동해안 쪽으로는 그러니까 남부지방은 오후에 비가 오고 동해안 쪽은 밤부터 비가 옵니다. 신숙이님 안녕하시고. 예, 제가 사실 2PM에서 택연님을 제일 좋아합니다. <laughs> 금요일에도 비가 오고요. 내일은 남부지방에 비가 옵니다.
<laughs> 아니 그냥 삼시세끼 보다가 옥택연님이 너무 매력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좋아하게 된 거예요. 매력 있으시더라고요. 팬입니다. 장마도 아닌데 비가 자주 오네요. 올 봄부터 해서 비가 되게 자주 오죠. 근데 내일 남부지방 그리고 금요일은 또 전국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 외전 뉴스가 2시에 시작해서 2PM을 좋아하시나요? <laughs> 아, 이거 너무 재밌다. <laughs> 저도 날씨보다 성형 매력에 빠져서 팬입니다. 아이고 감사해요. 김창구님 그 인스타에도 맨날 댓글 예쁘다는 댓글 남겨주시는 분 같은데 감사합니다. 이번 장마는 작년처럼 길게 그리고 비 많이 안 왔으면 좋겠네요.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작년에는 진짜 너무 힘들었는데 올해는 그렇게까지는 아니길 그냥 바라고 있습니다. 여름철에 원래 비가 많이 오는 건 당연한 일인데 작년에는 좀 피해가 많이 났던 것 같아요. 작년보다 올해는 더 덥나요? 그거는 그냥 일단 기상청 그거로는 평년과 비슷이라고 내놔가지고. 조성진, 옥택연 선택하라면요? 제가 선택권이 있습니까? 둘 다 너무 멋지신 분들인데. 아, 여기 제 인스타 팔로우분들이 많으신가 보구나. 댓글 달기 부끄러워서 서경님 인스타 열심히 좋아요 누르고 있습니다. 아이고, 감사해요. <laughs> 네, 프린트 소리예요. 여러분 되게 소리를 잘 들으시네요. 이 소리가 들리나요? 프린트 소리가? 신기하다. 엄청 크게 들리는구나. 그렇구나. 오, 지금 좋아요가 99개입니다. 이야.
서경님 언제 퇴근이에요? 저는 외전 마치고 퇴근합니다. 요즘에는 이제 외전 하나만 하게 되면서 전에는 외전이랑 5시 거 두 개 해가지고 한 5시쯤 퇴근했는데 이제는 외전 하나만 하면서 퇴근이 좀 빨라졌어요. 그래서 저 이제 한 2시쯤 퇴근합니다. 좋겠죠? <laughs> 퇴근이 빠르다는 자랑을 했습니다. 제가 지금. 네, 5시는 우리 안나가 합니다. 서경님도 가영캐스터님처럼 댄스 잘 추시나요? 아니요, 저는 그런 데 소질이 1도 없고요. 가영이는 그 라스 춤신춤왕 특집에도 나갔잖아요. 가영이는 무용과에다가 그런 걸 되게 잘하는 친구예요, 원래. 저는 그런 게 1도 못해요. 오, 다음 주 뉴스데스크 개편인 거 어떻게 하셨어요? 아, 그래서 제가 다음 주 뉴스데스크 개편하고 그 주 금요일, 그러니까 25일이죠. 6월 25일부터는 뉴스데스크, 그러니까 프리데스크 그거를 유튜브 채널에서 하는 거, 그걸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금요일부터는 거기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아리님이 알려주셨어요? 그렇구나. 서경기캐 밴드에 좀 놀러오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놀러 가겠습니다. 아, 흥아리가 친절하게 교장선생님 푸뉴데스크 진출을 알려줬네요. 아, 그랬구나. <laughs> 네, 뉴대 방송 시간 조금 더 당겨져가지고 아리가 그 녹화하고 프리데스크까지 하기가 시간이 촉박할 것 같아서 제가 하는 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조금 일찍 켰더니 시간이 약간 여유가 있네요. 서경나 흑역산 밴드에서 구경 가능하나요? 아니요, 구경 안 가능합니다. 밴드 저 흑역사는 좀 내려주세요. <laughs> 부탁드립니다. 서경님, 목요일에 비 오나요? 현재 예보로는 금요일에 비 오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유로 2020, 2020이 아니고 2021 아닐까요? 2020? 유로? 축구 말씀하시는 거죠? 오늘비와 타이틀도 지금 바꾸는 작업 중에 있습니다. 곧 바뀔 거예요. 우리 신입들도 다 같이. 2020이요? 그거를 2020이라고 하는 거구나. 아, 그래요? 올림픽처럼 연기돼서 2020이라고 해요? 아, 여러분 진짜 똑똑하다. 저 진짜 완전 똥멍청인가 봐요. <laughs> 장혁고 연기돼서 2020 유로 2020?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해요. 제가 멍청해가지고. 진짜 이거 축 못 알 흑역사네요. 진짜. 정식 명칭 유로 2020인데 알겠습니다. 제가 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몽글이도 다시 지금 옷을 갈아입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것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축구를 잘 모르는 축 뭐라고 하죠? 아까 전에 말씀해 주신 거? 축, 못 알? 축, 못 알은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축 알못이요? 축 알못? 축 못 알? 암튼 축구를 잘 모르는 저는 이제 사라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축구 때문에 제가 조금 갑자기 부끄러워졌네요. <laughs> 축구를 알지 못한 축 알못. 아, 감사합니다, 이준님. 축 알못은 사라지겠습니다. <laughs> 근데 저 하나 물어보고 싶은 게 있었어요. 여러분, 이 라이브가 재밌나요? 저는 그렇게 막 재밌게 하지도 않는데 여러분들 맨날 들어와 주시니까 감사하기는 해요. 소중한 시간에 저와 함께 해주는 거. 근데 이 라이브가 과연 재밌을까? 여러분들에게 유익할까? 저처럼 축, 알, 못에게 그걸 저는 <laughs> <laughs> 아, 재밌어요? 아, 그럼 다행이고요. 아, 저는 너무 축 알못이어가지고 <laughs> 여러분들이 저와 대화하는 것이 즐거운지 아닌 건지 사실 좀 궁금하기도 했습니다. 소중한 시간이니까 이왕이면 재밌게 보내야 되는데. 흑역사는 밴드에 제발 그러지 말아주세요. 재미없는데 재밌어요. <laughs> 아, 그렇구나. 네, 그러면은 오늘의 축 알못은 사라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한 주 시작됐으니까 힘차게 보내시고요. 오늘은 제가 조금 일찍 시작해서 꽉꽉 채워서 한 것 같습니다. 28분째 하고 있네요. 다음 주에도 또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볼 수 있길 기대하면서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